한 칸에 줄 바꿈만 되어 있고 모든 데이터가 작성되어 있는 파일들 여러 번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걸 일일이 옆에 따로 하나하나 옮기기에는 너무 불편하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죠. 자, 이런 데이터 단축키 한 번으로 깔끔하게 나눠서 작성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데이터가 작성된 범위를 선택하고 단축키 Alt A E를 차례대로 눌러주시면 텍스트 마법사가 실행이 되는데, 여기서 구분 기호로 분리됨을 선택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왼쪽에 구분 기호에서 기타를 눌러주시고 단축키 컨트롤 J를 동시에 누르면 줄바꿈이 되면서 텍스트가 나눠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다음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출력할 범위의 시작 셀을 클릭해 주시고 마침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화면처럼 텍스트가 한 번에 나눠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회사에서 업무를 하시다 보면 간혹 카톡, 메일, 사내 메신저 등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받게 될 때가 있죠. 자, 요걸 엑셀에 하나하나 입력하게 되면 너무 오래 걸리고 귀찮을 수 있겠죠. 자, 일일이 입력하지 않아도 데이터를 한 번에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우선 전달받은 메시지를 엑셀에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셀 주소인 에이 원을 오른쪽 셀에 입력을 해주시고요. 아래쪽 셀 주소인 에이 투를 방금 입력한 셀 오른쪽에 입력을 해주세요. 자, 예시로 보여드리는 데이터는 두 줄이지만 세 줄, 네 줄인 데이터의 경우 오른쪽 셀에 계속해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표시될 나머지 셀 주소를 한 번 더 입력을 해줍니다. 입력한 범위를 모두 선택한 다음 데이터의 길이만큼 아래쪽으로 자동 채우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키보드 단축키 컨트롤 H를 눌러서 찾기 및 바꾸기를 열어주시고요. 찾을 내용에 A, 바꿀 내용에 는 A를 입력을 하고 모두 바꾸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빠르게 데이터가 완성이 됩니다. 자, 회사에서 상사가 갑자기 조직도를 만들어 달래요. 자, 이렇게 하나씩 만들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데요. 앞으로는 이 기능으로 십 초 컷 가능합니다. 자, 먼저 작성된 조직 범위를 선택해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삽입 탭을 클릭해서 중간에 있는 스마트 아트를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계층 구조형을 선택을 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그럼 화면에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컨트롤 A 키를 눌러서 전체 선택하시고 지우고 복사한 목록을 붙여넣습니다. 자, 이제 목록에서 탭키 누르시면 이렇게 단계를 하나씩 내릴 수가 있고요. 한 번에 단계를 내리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범위를 선택해서 이렇게 여러 개의 단계를 한 번에 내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단계를 올리고 싶다. Shift 탭키 누르시고 엔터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깔끔하고 빠르게 조직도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또 다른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엑셀에서 행 추가하실 때 어떤 방법 많이 사용하세요? 보통은 마우스 우클릭으로 많이들 쓰시죠? 생각보다 근데 오래 걸리고 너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빠르고 간편한 방법이 있는데 한번 체크해 볼까요? 스무 개를 추가하는데 오 초도 안 걸리는 아주 간단한 방법. 우선 데이터를 추가할 범위의 블록을 선택해 줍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이 위치에 놓고요. 커서 모양이 이렇게 변하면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간편하게 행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우스 없이 키보드만으로 일 초 만에 추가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먼저 키보드 Shift 키와 스페이스 키를 동시에 눌러서 전체 행을 한번 선택해 볼까요? 그 상태에서 컨트롤 키와 더하기를 동시에 눌러주세요. 열 추가도 같은 방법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컨트롤 키와 스페이스 키를 동시에 눌러서 전체 열을 선택하고 컨트롤 키와 플러스 더하기를 동시에 눌러주시면 훨씬 빠르게 끝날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엑셀로 데이터를 취합하실 때 이런 식으로 구글 폼이나 다른 설문지에서 받아온 연락처를 엑셀로 취합하시다 보면 이런 식으로 휴대폰 번호가 멋대로 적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관리하기가 어렵고 일일이 고치기가 어려워지죠. 오늘 소개할 텍스트 함수 한 번이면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가 작성된 셀 오른쪽에 비어있는 셀을 선택해 주시고요. 텍스트 함수 입력해 줍니다. 그 후에 첫 번째 인수로 연락처 셀을 선택하시고 쉼표를 입력해 주세요. 두 번째 인수로는 큰 따옴표 안에 화면과 같이 셀 서식을 작성해 줍니다. 여기서 작성한 숫자 영은 모든 숫자를 대체하는 숫자입니다. 만약 숫자가 없다라고 한다면 빈칸 대신 영을 표시하기 때문에 잘못된 연락처를 바르게 수정하기가 좋겠죠. 엔터키로 수식 입력하시고 셀 오른쪽 아래를 더블 클릭하시면 범위 끝까지 자동 채우기가 가능해집니다. 자, 그러면 깔끔하게 정리된 번호를 보실 수가 있겠죠.
워드로 목차를 작성할 때 띄어쓰기를 수작업으로 하시면 일정하게 맞추기 어려울 때가 있죠. 이럴 때 이 탭 설정을 이용하시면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합니다. 먼저 목차를 만들려는 범위를 선택하시고요. 이 범위를 우클릭하시고 단락으로 이동해 주시면 왼쪽 아래에 탭이 보입니다. 이 탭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중간에 있는 탭 위치를 입력을 하는데요. 에이포 용지 기준으로 삼십이에서 사십 글자로 설정을 하시면 탭 위치가 페이지에 정확하게 맞춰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채움선을 기호에 따라서 없음, 실선, 점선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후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앞으로 탭키를 입력해서 간격이 동일한 항목을 편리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단어들의 간격을 맞추는 것도 가능한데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단어를 전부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 단축키 컨트롤 쉬프트 제이를 눌러주시면 텍스트 자동 맞춤이 실행이 됩니다. 자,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단어의 간격까지 깔끔하게 맞춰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우리가 표를 만들 때 옆에 체크박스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죠. 보통 이렇게 수기로 입력을 해서 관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면 좀 불편하죠. 오늘은 체크박스로 한 번에 이 불편함을 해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메뉴를 우클릭해 주시고요. 리본 메뉴 사용자 지정으로 이동을 합니다. 새 창에서 개발 도구 체크해 주시고요. 확인 버튼 누르고 상단에 개발 도구 탭을 클릭해 주세요. 삽입에서 양식 컨트롤 체크박스 선택해 주시고 시트에 드래그 하시면 체크박스가 만들어집니다. 커서 뒤에 이 텍스트는 지워주시면 되겠죠. 그 이후에 이 셀을 자동 채우게 해주시면 체크박스가 쉽게 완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원하는 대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엑셀로 업무를 하시다 보면 이렇게 알맞는 값을 찾아서 붙여넣어야 될 때가 있죠. 하나하나 찾아서 값을 붙여넣는다면 번거롭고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 간단한 함수를 써서 오 초 만에 업무를 끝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VLOOKUP 함수죠. 브이룩업은 서로 다른 테이블에서 특정 키값을 기준으로 내가 원하는 값을 찾아서 불러올 때 사용하는 함수입니다. 값을 불러올 셀에 는을 입력하고 브이엘까지만 입력해도 아래 브이룩업이 뜨죠. 자, 여기서 탭을 누르고 괄호 앞에 먼저 찾으려는 값의 이름을 클릭하고 콤마를 찍어줍니다. 자, 이제 이 안에서 찾아달라는 의미로 범위를 설정해 주시고 또 콤마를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값을 두 번째로 찾아야 되니까 이와 콤마를 입력하시고 정확한 값을 찾도록 false 또는 숫자 영을 적어줍니다. 엔터를 누르고 자동 채우기를 하시면 이렇게 한 번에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엑셀로 작성한 데이터에서 추가해야 하는 행들이 있을 때마다 매번 추가하셨나요? 이렇게 행을 추가하시면 업무 시간을 너무 많이 뺏기게 돼요. 하나하나 행을 추가하지 않아도요, 한 번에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십 개, 백 개, 천 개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 숫자라고 적어둔 셀이 보이시죠? 이 부분에 행의 개수만큼 숫자를 적어줄 건데요. 일, 일, 이까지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적어준 숫자를 드래그해서요, 칸의 모서리 부분을 더블클릭 또는 드래그 하시면 자동으로 빈칸이 채워지겠죠. 숫자들을 전부 복사해서 아래에 하나 더 붙여주시고요. 이제 필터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전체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쉬프트 L을 누르시면 필터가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 숫자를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정렬해 주세요. 이러면 행 추가가 완료됩니다. 자, 너무나도 편리한 엑셀 행 추가하는 방법 꼭 기억해 두시면 업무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엑셀로 업무를 하다 보면 단위를 붙여야 될 때가 있죠. 이럴 때 일일이 원, 명, 개 이런 거 자판으로 쓰기 번거로우실 거예요. 또 땡땡명을 입력을 하시면 함수로 데이터 활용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지죠. 자, 그냥 숫자만 써도 자동으로 붙게 해주고요. 함수 쓸 수 있는 이 방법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참석 인원이 숫자만 쓰여져 있는 이 표를 한번 볼게요. 자, 명 단위를 한번 붙여볼게요. 서식을 적용할 셀을 선택해 주시고요. 셀 서식, 표시 형식, 사용자 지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형식에서 샵 명을 써주시고 확인을 누르면 깔끔하게 명 단위가 입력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샵은요, 사용자 지정에서 영을 제외한 일에서부터 구까지의 숫자를 가리키는 부호를 이야기합니다. 위의 숫자들을 가지고 어, sum 함수를 한번 써보면 깔끔하고 예쁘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원, 개 등등 많은 단위가 가능하고요. 한글 뒤에도 단위를 붙일 수가 있는데 이때는 샵에서 s로 변경만 해주시면 한글 뒤에도 단위를 붙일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